안녕하세요. 저는 종로구에 사는 30대 여자입니다. 제가 여기에 글을 쓰게 될 것이라곤 상상도 못했었지만 몇 년 전 너무나 영화 같은 일이 제게 일어나서 이렇게 사연을 보내보려고 합니다. 저는 현재 남편과 4년째 알콩달콩 깨를 볶으면서 잘 살고 있는데요. 저희를 만나게 해주신 할아버지 한 분이 계세요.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저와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할아버지와 만나기 2주 전에 부모님께서 돌아가셨었어요. 저희 부모님은 정말 동네에서 소문이 자자할 정도로 부부 금슬이 좋은 분들이셨어요. 저 또한 살면서 두 분이 싸우시는 모습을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었고, 만약 나중에 제가 결혼을 한다면 부모님들처럼 살고 싶다는 생각도 들었었어요. 저희 집이 부유한 편은 아니었지만 부유한 사람 못지않게 행복한 삶을 살고 있었어요. 아버지는 회사를 다니시다가 명예퇴직 당하신 후로 대기업의 경비원으로 일하고 계셨었고, 어머니는 20대 때부터 지금까지 중소기업에서 재무팀으로 일하시다가 퇴사를 하셨어요. 저는 두 분께서 지금껏 열심히 일하셨으니 아버지 휴가 때 오붓하게 여행을 다녀오라고 했죠. 딸, 어떻게 너만 두고 우리 둘이서 가? 아빠 휴가에 맞춰서 너도 휴가 빼면 안 돼? 난 셋이서 같이 놀러 가고 싶은데 우리 맛집 이런 것도 잘 모르고 말이야. 그래, 엄마 말이 맞아. 늙은이들이 뭘 알고 돌아다니겠어. 그리고 우리 둘만 가면 허전해. 옆에서 조잘거리는 사람이 있어야지. 그러니까 시간 좀 내봐. 어떡하지? 지금 회사에 중요한 일이 있어서 이번 휴가는 진짜 맞추기 힘들 것 같아. 두 분이서 오붓하게 갔다 와요. 간만에 연애 시절로 돌아가는 기분으로 말이야. 딸, 차라리 욕을 해. 이 양반이랑 같이 살아온 세월이 얼만데 이제 연애 시절의 달달함은 없어. 세월의 흔적이 칙칙하게 남아있구만. 니네 엄마 항상 좋으면 저렇게 투덜거리더라. 아주 나랑 데이트할 생각에 신났어. 봐봐, 잇몸 보이게 웃는 거. 간만에 놀러갈 생각에 들뜨셨는지 부모님 얼굴에 미소가 가득하셨어요. 저도 같이 가고 싶었지만 일 때문에 결국 함께하지 못했어요. 그렇게 두 분이서 여행을 떠나셨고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신지 셋뿐인 가족 톡방이 간만에 활기가 차더라고요. 부모님의 여행 마지막 날에 엄마한테 뜬금없이 사랑한다는 카톡이 왔더라고요. 저는 나중에 답장해줘야겠다고 생각하고 하고 있었던 일을 마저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얼마 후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왔길래 아무 생각 없이 받았어요. 부모님께서 돌아오시는 길에 비가 많이 왔었는데 그만 빗길에 미끄러져 사고를 당하셔서 크게 다쳤다고 지금 바로 병원으로 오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신발도 제대로 못 신은 채 병원으로 달려갔어요.
택시기사가 제 상태를 보더니 말없이 엑셀을 밟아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도착했을 때는 이미 부모님이 세상을 떠난 뒤였어요. 어머니께서 사고가 나고 정신이 있으실 때 마지막으로 제게 사랑한다는 톡을 보내신 거였어요. 저는 부모님을 덮고 있는 흰 천을 부여잡고 아직 답장도 못했는데 이렇게 가면 어떡하냐고 오열을 하자 저를 말리시던 주변 사람들도 고개만 푹 숙이시더라고요. 제가 아무리 부모님을 불러도 두 분은 일어날 생각을 하지 않으셨어요. 그때 저도 휴가 내고 같이 갈 걸 그랬다며 목 놓아 울다가 그대로 기절했고 부모님의 장례는 뒤늦게 다른 친척분들이 오셔서 진행됐어요. 장례 치르는 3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부모님 영정사진만 쳐다봤던 것 같아요. 친척들은 이대로 두면 저까지 잘못될까봐 입에 뭐라도 넣어주시려고 하시는데 눈물만 하염없이 나고 도저히 뭘 먹을 수가 없겠더라고요. 장례가 끝난 후에도 저는 한동안 정신을 차릴 수가 없었어요. 집에 와서도 영정사진만 붙들고 누워서 울기만 했어요. 제가 울다가 잠이 들었는데 영정사진 안고 자서 그런지 꿈에 부모님이 나오셨더라고요. 계속 이러고 있으면 마음 편히 못 떠나니까 제발 일어나서 뭐라도 먹으라고 혼내시더니 사라지셨어요. 잠에서 깬 뒤 저는 일어나서 곧장 부엌으로 향했어요. 꿈에서 부모님 하신 말처럼 저 때문에 편히 못 가시고 계실까봐 뭐라도 먹고 힘내서 부모님 마음 편하게 보내드리자고 생각했어요. 저는 밥을 입에 쑤셔 넣으면서 다시 시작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막상 부모님 없이 첫 발을 내디디려고 하니 늘 제 뒤를 지켜주시던 부모님이 더 이상 이곳에 안 계신다는 현실이 저는 너무 겁이 나긴 하더라고요. 저는 그냥 부모님과 멀리 떨어져서 자취 중인 거라고 생각하기로 했어요. 그랬더니 조금은 제 마음이 편안해지더라고요. 며칠 동안 부모님 유품을 정리하고 마지막 남은 물건들을 정리하려고 밖으로 나갔는데 저희 집 앞에 어떤 할아버지 한 분께서 이 추운 날 얇은 가디건만 입고 쓰러져 계시더라고요. 평소 같았으면 119에 신고만 하고 집으로 돌아왔을 텐데 저도 모르게 부모님 생각이 난 건지 할아버지를 저희 집 안으로 모시고 들어왔어요. 다행히 친구 중에 의사인 애가 있어서 잠시 와달라고 부탁을 했어요. 친구는 할아버지 상태를 보더니 제가 발견하지 않았다면 저체온증으로 돌아가실 뻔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할아버지를 살짝 일으켜서 따뜻한 물을 입에 넣어드렸어요. 정신이 돌아오신 건지 제가 넣어드린 물을 삼키시더라고요.
저는 전기장판 온도를 더 올려드리고 따뜻한 물을 담은 보온병을 할아버지 머리맡에 뒀어요. 그리고 할아버지가 깨어나실 때까지 옆에서 기다렸죠. 정신을 차리신 할아버지는 아무것도 기억을 못 하시더라고요. 할아버지, 정신이 드세요? 저희 집에 쓰러져 계시길래 안으로 모셨어요. 혹시 집이 어딘지 아세요? 제가 집까지 모셔다 드릴게요.
나 집이 어딘지 몰라. 하나도 기억이 안 나. 우리 손녀 어디 갔나? 손녀 보고 싶은데 우리 손녀가 나 엄청 좋아했어.
할아버지 집 주소 기억 안 나세요? 어쩌다가 저희 집에 오신 거예요? 저한테 나중에 집 주소 기억나시면 꼭 말씀해 주세요. 아셨죠? 할아버지랑 얘기를 해보니 손녀만 기억하시고 약간 치매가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치매라도 가끔 예전 기억이 돌아오실 때가 있으시니까 제정신으로 돌아오실 때까지만 제가 보살피기로 했어요. 그래도 다행인 게 제 직업이 작가라 재택근무를 하고 있어서 출근 걱정 없이 할아버지를 옆에서 보살필 수 있었어요. 할아버지께서는 손녀 이름도 모르고 얼굴만 기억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늘 저를 보면서 손녀가 생각난다며 환하게 웃으셨어요. 할아버지의 미소를 보는데 어찌나 마음이 아프던지 얼른 가족 품에 다시 안겨드리고 싶었죠. 제가 원래는 가족이랑 저밖에 모르던 사람이었는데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나서는 마음이 넓어진 건지 부모님께 하고 싶었던 효도를 할아버지께 하고 있었어요. 혹시나 할아버지가 불편하실까봐 기억을 찾으실 때까지는 저를 손녀라고 생각하고 많이 누추하지만 여기서 편하게 지내시라고 했어요. 부모님께서 혼자서 외롭지 말라고 제게 할아버지를 보내신 건가 했어요. 이젠 할아버지와 정이 들어서 정말 친할아버지 같고 그렇더라고요. 그렇게 할아버지와 제가 같이 지내게 된 지 1년이 지났을 무렵이었죠. 대뜸 할아버지께서 이제 다시 본인 집에 가봐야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동안 나랑 사느라 고생이 많았지. 처음 보는 사람을 이렇게 보살피기 쉽지 않았을 텐데. 이제 나도 슬슬 집으로 돌아가야겠어.
집으로 돌아가시다니요? 이제 기억이 돌아오신 거예요? 집이 어딘지 아시겠어요? 혹시 길 잃을 수도 있으니까 제가 모셔다 드릴게요.
그럴 필요 없구나. 혼자 찾아갈 수 있어.
나 이 집 왔을 때도 그리고 지금도 치매가 아니었거든. 집으로 돌아가고 싶지 않아서 그동안 치매인 척 연기했던 거야.
굳이 연기까지 하실 필요가... 도대체 이렇게 치매 연기까지 해가면서 집에 안 가시려고 한 이유가 뭐예요? 할아버지께서 치매 연기를 하게 된 이유를 말해주시기 시작하는데 저는 이야기를 듣는 내내 입이 떡하고 벌어졌어요. 자식이라는 사람들이 어쩜 이렇게까지 매정할 수 있을까요? 할아버지께서 사업에 성공하고 자식들을 혼자서 다 키워왔었는데 자식들이 커서 자신의 재산과 사망보험금만 노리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치매 걸린 척을 했었는데 자식들이 거두기 싫어서 저희 집 앞에 할아버지를 내려두고 그대로 도망갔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제껏 키워준 아버지한테 어떻게 그런 짓을 할 수 있냐며 화를 냈어요. 할아버지는 그동안 자식들한테 당하신 적이 많으셨는지 모든 것을 체념하신 표정이더라고요. 그러더니 더 늙어서 자신이 정말 치매에 걸리기 전에 하루라도 빨리 다시 집으로 돌아가서 바로 잡아야겠다고 생각을 했대요. 저는 떠나시는 할아버지를 걱정스럽게 배웅해드렸어요. 며칠 후 제가 시장에서 장을 보고 온 사이에 고급 외제차 한 대가 저희 집 앞에 서 있더라고요. 곧이어 운전석에서 말끔한 정장을 입은 사람이 내리더니 저희 집 벨을 누르는 게 아니겠어요? 거기 저희 집인데 무슨 일로 오셨어요? 저는 처음 뵙는 분 같은데 혹시 저희 부모님이랑 아시는 사이세요? 혹시 김지연 씨 맞으십니까? 회장님께서 지금 찾으십니다. 김지연 씨가 맞으시다면 저와 함께 갈 곳이 있으신데 차에 타시겠어요? 회장님이요? 그런데 제가 그쪽이 누군 줄 알고 차에 막 타요? 누군지 먼저 설명을 해주셔야 저도 차를 타던가 말던가 하죠. 제가 정장 입은 남자를 경계하자 뒷차 문이 열리더니 저희 집에서 같이 지냈던 할아버지께서 나오셔서 저한테 일단 차에 타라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차를 타서 어디로 가는 거냐고 여쭤봤지만 제가 아무리 물어도 대답을 해주지 않으셨어요. 한참을 가다가 차가 멈춘 곳은 꽤 비싸 보이는 아파트 앞이었어요.
여기는 앞으로 지연이 네가 살 곳이야. 어때? 마음에 드니? 1년 동안 이 할애비 비위 맞추느라 고생 많았다. 그동안 고마워서 내가 선물하는 거야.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저는 이런 거 바라고 한 게 아니었어요. 그냥 저희 부모님 생각이 나서 도와드린 것뿐이에요.
나도 안다.
너가 가진 것도 없고 기억도 못하는 나를 부자인 걸 알고 일부러 보살펴줬겠니? 몰랐는데도 친할애비처럼 챙겨준 너한테 더 고마운 거야. 내 마음이니까 받아줬으면 좋겠구나.
만약 제가 안 받는다고 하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저는 지금 제가 살고 있는 집도 만족해요. 저 아파트는 제게 너무 과분한걸요.
너가 안 받는다고 하면 내가 많이 서운할 것 같구나. 너는 충분히 이런 곳에 살 자격이 있어. 그리고 나도 조만간 바로 옆으로 이사 올 거야. 필요한 거 있을 때 언제든지 우리 집으로 오고. 알겠니?
저는 얼떨결에 혼자 살기엔 부담스럽게 큰 아파트가 생겼어요. 할아버지께서는 말씀하신 대로 제가 이사 오고 3일 뒤에 바로 옆집으로 이사를 오셨죠. 저희는 서로의 집을 오고 가면서 가족보다 더 가족처럼 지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저를 할아버지의 양딸로 올려주셨어요. 할아버지께서는 제게 자신이 살 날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면서 죽기 전에는 꼭 제가 평생을 같이 할 짝을 만나 결혼하는 모습을 보고 싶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 당시에 아직 부모님 잃은 슬픔에 잠겨서 결혼할 마음이 전혀 없었어요. 하지만 할아버지께서 정말 아끼는 친구의 아들이 있는데 친구 아들이라면 믿고 저를 맡길 수 있을 것 같다고 한 번만 만나보라고 하시는 거예요. 저는 할아버지의 부탁을 거절할 수가 없어서 한번 만나보기로 했어요. 그분은 현재 할아버지 회사를 물려받으려고 할아버지 밑에서 일을 배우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보통 자식한테 회사를 물려줄 텐데 자식보다 믿음직해서 그분한테 물려주시는 거라 생각했어요. 그리고 할아버지께서 가족들 분쟁에 진절머리 날 때마다 그분 집에서 지내곤 했다더라고요. 같이 지내보니까 이렇게 진국인 남자가 없는데 너무 아깝다고 하시면서요. 저보다 나이가 많아서 그런지 만나보니까 되게 진중하고 듬직하더라고요. 그분도 제가 마음에 드셨는지 엄청 다정하게 저를 챙겨주시길래 진지하게 만나기 시작하다가 얼마 지나지 않아 바로 결혼을 했어요. 나중에 알았는데 남편이 여자한테 많이 당해서 결혼을 안 하려고 했대요. 그런데 할아버지께서 괜찮은 여자 있다고 놓치면 후회한다고 계속 말씀하셔서 도대체 어떤 여자길래 할아버지께서 저렇게까지 하실까 하는 호기심에 저를 만났다고 하더라고요. 첫 만남 때 별 얘기 안 했는데도 이상하게 저한테 마음이 갔대요. 연애를 하면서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없었는데 저라면 결혼까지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했다더라고요. 결혼할 짝은 다 정해져 있다고 하던데 참 신기해요.
남편과 저는 연애를 오래 하지 않았지만 마치 오래전부터 알던 사람처럼 편했어요. 현재까지도 싸운 적 없이 깨 볶으면서 잘 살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임신 중인데 할아버지께서 제 임신 소식을 듣고 엄청 좋아하셨어요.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아이의 이름을 지어주시겠다고 난리친 게 엊그제 같은데 최근에 할아버지께서 몸이 안 좋으신 것 같더니 결국 얼마 못 버티고 갑자기 세상을 떠나셨어요. 뭐가 그리도 급하셨는지 마지막 인사도 못 드리고 그렇게 보내드렸네요. 할아버지 장례식에 갔는데 자식들이라는 사람들과 마주하게 되었어요. 자기들끼리 부의금을 어떻게 나눌지 궁리만 하고 있더라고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이때까지 할아버지가 어떻게 살았을지 안 봐도 눈에 훤하더라고요. 저와 남편은 3일 동안 할아버지 곁을 지켰고 나중에 비서께서 조용히 저희를 부르시더라고요. 할아버지 유언장을 제게 건네셨는데 내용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할아버지께서 남긴 모든 재산을 저에게 주신다고 적혀 있었어요. 그리고 유언장에 같이 들어있던 조그만 봉투에는 태어날 아이의 이름이 적혀 있었어요. 할아버지는 돌아가시기 직전까지도 제 생각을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혹시나 자식들이 유산을 탐내고 제게 무슨 짓을 할 것이라고 예상하셨는지 그동안 자식들이 잘못한 짓을 적어놓은 종이도 같이 들어있었어요. 횡령의 갑질에 지은 죄가 한두 개가 아니더라고요. 비서께서는 모든 증거를 가지고 있으니 혹시나 자식들이 찾아와 돈을 탐하려고 한다면 바로 자신에게 전화해서 조치를 취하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할아버지의 명을 받아서 앞으로 계속 저를 모시게 됐다고 하셨어요. 저는 괜찮다고 그러지 않으셔도 된다고 했지만 할아버지의 명이라 어쩔 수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회사는 저희 남편이 할아버지를 이어서 계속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며칠 전에 할아버지 자식들이 저희 집에 찾아온 적이 있었어요. 아니나 다를까 할아버지 재산 내놓으라고 소리를 있는 대로 다 지르더라고요. 당신이 우리 아버지 재산 다 가져갔어? 당신이 뭔데 그걸 다 꿀꺽해? 친자식들이 이렇게 두 눈 뜨고 살아있는데 왜 당신이 가져가냐고? 당신, 우리 아버지 돈 많은 거 알고 일부러 접근한 거지? 그렇게 아버지 돈이 탐났어? 양딸? 진짜 웃기지도 않아. 당장 우리 아버지 돈 내놔! 어디서 이렇게 쓰레기 냄새가 나나 했더니 저기요, 왜 여기 와서 소리 지르고 난리세요? 당신들 한 짓이나 생각해보세요. 치매 걸렸다는 아버지를 어떻게 그렇게 매정하게 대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아버지를 어떻게 대하든 네가 무슨 상관이야. 친자식은 우린데 왜 네가 난리냐고. 양딸로 올려주니까 진짜 친자식이라도 된 것 같아?
그동안 할아버지가 왜 자식들 한탄을 했는지 이제 좀 알겠네요. 어떻게 그렇게 인자한 할아버지 밑에서 저런 사람들이 태어났는지. 야! 너 말 다 했어? 이게 말이면 단 줄 아나? 당장 우리 아버지 돈 내놔. 돈 어딨어? 그 많은 돈을 어디다 빼돌렸냐고? 할아버지 예상대로 자식들이 저희 집에 찾아와서는 마음대로 안방에 들어가서 뒤집어 놓더라고요. 그 꼴을 보면서 조용히 휴대폰을 들어 비서분께 전화를 했어요. 대충 주변에서 소란스러운 소리가 들리니 눈치를 채셨는지 금방 저희 집에 오셨더라고요. 경찰과 함께 와서 자식들은 결국 연행되어 끌려나갔습니다. 저는 손 하나 까딱하지 않았고 모든 일은 비서분께서 알아서 처리해 주셨어요. 자식들은 법정에 서게 되었고 지은 죄가 워낙 많아 징역을 피하긴 어려웠어요. 저는 현재 집에서 편안하게 태교를 하면서 남편과 잘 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할아버지 자식들이 언제 쳐들어올지 모른다는 생각에 조금 불안했었는데 이제 더 이상 저를 괴롭힐 사람이 없어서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평화롭게 지내고 있어요. 출산을 한 달 앞두고 있는데 아이를 낳을 때가 다가올수록 할아버지 생각이 많이 나요. 친손자처럼 이뻐하셨을 것 같다는 생각에 눈물이 납니다. 할아버지께서 미리 예약하셨던 애기 용품들이 지금 하나씩 도착하고 있는데 처음 애기 용품을 배송받았을 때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배송이 다 오면 애기 물건들 챙겨서 할아버지 산소에 다녀야겠어요. 그동안 고마웠다고 떠나시는 순간까지도 저와 아이 생각해 주셔서 감사하더고요. 저에겐 할아버지가 되어주셨다가 아버지가 되어주신 그분을 언젠간 다시 만나는 날이 오겠죠. 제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하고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